안녕하세요. 둘째 출산을 앞둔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자, 오늘은요 특별한 촬영이 있다고 해서 저희 딸 아인이와 함께 왔습니다. 아인아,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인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맘편한 티비 진행을 맡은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제가요 출산 선배로서 그리고 임신 선배로서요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부 서비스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그 노하우들도 함께 공유할 테니까 아, 궁금한 거 아, 많이 많이 아, 물어봐 주세요. 아이디 오늘부터 예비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정부가 임산부들을 위해 지원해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는데 주변 친구들은 아직 미혼이고 결혼하고 또 임신한 게 저뿐이라서 정확한 정보 찾기가 막막하네요. 어떤 지원 서비스들이 있는지 허미님이 알려주세요. 맞아요. 우리 임산부들이야 몰라서 그렇죠. 정부에서 우리 임산부들에게 지원해주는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요, 철분제, 엽산제 지원. 저도 이번에 가서 철분제, 엽산제 받아왔잖아요. 어, 그리고 또 그 출산 전후 휴가 급여 지원, 또 난임 부부를 위한 시술비 지원 등 한 열네 가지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이 십사 종 지원 서비스 중에 가장 제 눈에 탁 들어왔던 게 바로 케이티엑스 맘편한 그 서비스였는데요. 이게 일반실에서 특실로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에스알티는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아이디 송파동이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첫째 때는 임신 지원 서비스를 받으려고 증빙 서류를 여러 장 준비하는 게 참 번거로웠는데요. 맘편한 서비스 온라인 신청할 때 미리 준비할 서류들이 있을까요? 저도 그 첫째 때 그 신청하느라고 고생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또 임신확인서가 계속 계속 막 내가 원할 때마다 떼주세요, 떼주세요 하면 떼주는 게 또 아니더라고요. 저는 한 번밖에 안 떼준다고 <laughs> 처음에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 이걸 또 분실하면 어쩌지? 라고 되게 고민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생긴 게 아닙니까? 자, 맘 편한 서비스. 이 맘 편한 서비스가 그래서 그래서 아, 내가 왔잖아. <laughs> 자, 내가 왔습니다. 서류 예전처럼 여러 장씩 안 떼도 됩니다. 여기서 온라인으로 또 한 번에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신세계야. <laughs> 일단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원스톱 서비스 카테고리에 있는 맘 편한 임신 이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잉? 자, 주의하실 점은요. 이, 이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국민 행복카드. 이게 있어야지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 꼭 유의하세요. 만약 어? 이 카드가 없는데 하시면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아래 국민행복카드 신청칸이 있어서요. 클릭을 하시면 국민행복카드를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뜨니까 아우, 걱정은 아 no no no! 자, 맘편한 임신 서비스 시범 지역과 그리고 그 서비스 신청 가능한 목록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쫙 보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아이디 알려주세요 님이 보내주신 사연이죠. 안녕하세요, 허민님. 저는요, 출산 예정일을 받아놓는 예비맘인데요. 출산하고 나서 그 받을 수 있는 정부 서비스도 있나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출산 지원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동안 복잡하고 번거로웠던 출산 지원 서비스도요, 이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 마음 편해. <laughs> 화면이 조금 익숙하시죠? 네, 네, 맞습니다. 맘편한 임신 지원 서비스와 비슷하죠? 그 맘편한 서비스와 동일하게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요. 그 아동수당, 양육수당. 아, 우리 그 구청 가서 신청했잖아요. 저도 거기 가가지고 아동수당이랑 다 신청했는데, 그리고 전기료 감면, 저 이거 전화했잖아요. 한전에 전화해가지고 저 임산부인데 이거 할인 혜택 하면서 했잖아요. 이런 귀찮은 일들이 온라인으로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예비맘분들이요, 이 좋은 서비스를 확인하셔서 우리 임산부들이 이 혜택, 몰랐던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임산부들 이 혜택 다 누려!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마음 편하게 신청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맘 편한 티비 진행을 맡았는데요. 제가 임신 또 출산 선배로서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아, 개그우먼 허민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어, 저 이제 곧 나와요. 곧 나오면은 나온 뒤에 봐요. 아, 저희 첫째예요. 아이나, 아이나 인사해봐. 아이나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부끄러워요? 부끄럽답니다. 저 닮진 않았어요. <laughs> 아빠 닮은 걸로. 여러분 안녕.